저희는 더블트리, 더블트리 판교?
음.
판교에 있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킹, 지금 우리는 Executive Lounge 이용할 수 있는 King Executive Room이에요.
음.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침대가 완전 넓다, 그치?
너무 예쁘다.
그리고 너무 깔끔해, 신상 호텔만큼.
와, 대박이야.
<laughs> 완전 푹신하고 완전 세련된 느낌이다, 그치?
음.
그리고 바깥에가 판교view다. 여기 운동장이랑 저기 뭐지?
뭐야, 또? 헉, 진짜네?
음, 엄청 넓어요.
와.
엄청 탁 트여 있어. 여기 옆에는 산이고.
우리, 우리 몇 층이지?
우리 십칠 층.
십칠 층이구나.
그다음에 여기에는 작업하는 공간.
우와, 진짜 넓다.
음, 너무 넓어. 여기도 작업하는 공간.
음.
두 개가 이렇게 있고, 티비도 크다.
음.
티비도 이렇게 돼 있어.
음. 어? 이건 뭐죠? 숨겨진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열면 안 돼요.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바로 욕실이에요.
아, 열면 안 돼? 욕실인가요? 아, 욕실 문이구나.
<laughs> 욕실 가리라고.
아.
그리고 커피 머신.
어, 이거 되게 대박이다.
이거 방금 구운 쿠키를 웰컴 쿠키로 줬어.
와.
완전 지금 냄새 장난 아니고 통통해.
아, 그럼 아래 커피랑 같이.
어, 같이 먹으라고 준 거야.
오.
아니면 객실에 있는 커피랑 같이 먹으라고.
음, 이거 어메니티인가?
이거는 캡슐 커피.
아, 어, 그러네.
어, 한 개가 빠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세 가지 종류를 다 줬네. 여기다 넣어 먹으라고.
음, 음,
이거까지는 우리가 무료로 먹을 수 있고, 여기 미니바 메뉴가 있다.
오,
미니바 메뉴 가격이 적혀.
오,
아, 여기다가 얼음 받아오는 건가 보다.
아, 와인.
와인 먹는 사람들.
음, 우리 와인 사고 가려나? 아니야, 와인 보자.
아니야, 우리 거기서 먹으니까.
먹으니까. 그래.
여기는, 음.
내가 열어줄까? 오씨, 뭐야.
그게 아닌 것 같아. 여기야. 어, 됐다.
어, 이렇게 한다.
<gasps> 여기는 우리가 먹으면 돈이 나가는?
음, 와, 와인도 있고 양주도 있네.
<laughs> 그니까 다 먹으라고 있네.
보드카도 있고.
맥주도 있고 음료수도 있고, 먹고 싶으면은 저기 가격표를 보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와, 오, 미니바 가격표인가 이게?
어, 그게 미니바 가격표.
이거야?
응.
워터 육천 원.
물 먹으면 육천 원입니다.
오, 레드 와인이랑 와, 십만 원이다.
와인은 레드와인 구만 팔천 원. 너무 비싸. 우리 안 먹어.
대박이다 진짜. 안 먹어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 한번 시켜주세요.
너무 이뻐.
샤워, 샤워실 내가 앞에 열어볼게 자기.
샤워실은 이렇게.
내가 열어볼게.
음. 샤워실은 너무 이쁘다.
와, 여기 이렇게 보이는 거야?
아, 이렇게 보이네.
오, 오, 대박이야.
그리고 어메니티는 이렇게 펌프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너무 좋아요.
어.
이렇게 돼 있으면 편하게 쓸 수 있어. 와, 저 너무 이쁘다, view가.
자기가 이거 어메니티 아니야?
응.
이거 이거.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거긴 칫솔 있어.
아, 칫솔이야? 내가 열어볼까?
응.
칫솔이랑 이건 이거 같아.
칫솔이랑 또 뭐야? 화장품 같은 거?
면봉 같은 거.
그리고 이거는 핸드타월.
음, 대박스.
여기 거울.
물 수압 볼까?
이게 너무 좋다.
수압? 수압 봐, 수압?
<laughs> 수압도 좋아.
물 어때요?
수압 좋아.
오, 너무 좋다. 여기 대박이다.
여기 진짜 다 새 거예요.
음, 안 열어봤어.
여기 열어봤나? 아, 여긴 별거 아니다.
음. 아, 다리미?
어, 다리미도 있네.
야.
어쨌든 너무 좋습니다.
우리 일 박에 얼마예요?
일 박에 사십일만 원인데 쿠폰 써가지고 어, 라운지 포함해서 사십일만 원이고 저희는 일월이라서 평일가인데 이 정도 되는 거고 주말에 나와서 비쌀 거예요.
음, 우리 뭐 라운지 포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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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와, 대박이다.
어, 너무 재밌.
판교에서 출근하면 여기서 일 박 해도 되겠는데? 그렇지 않아?
너무 비싸잖아.
판교에서 출근. 와, 너무 좋다.
<laughs>
재밌게 놀자.
음.